안녕하세요, 해피입니다. 짬짬짬님 안녕하세요. 슈슈님 안녕하세요. 냉, 난 11년. 응? 내 짱친 버거도 왔네. Hi. 어, 그러게. 슈슈야, 내 실시간에서 반모 신청하지 말아줄래? 에이, 이미 인성 드러났구만. 그리고 너 은근 버거한테 반말 쓴다. 참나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어이없어서. 그리고 너 이거 집배 아니냐? 차단. 엥? 사이다가 아니었다고? 난 이 정도면 사이다로 생각했는데. 다음엔 더 사이다로 해볼게. 그래, 나도 사이다가 아니라는 거 알아. 근데 계속 말하면은 나 좀 기분 나쁘다. 응? 갑자기 칭찬을 해준다고? 우리 디스 사이인데. 어쨌든 고마워. 엥? 딸기버거님이 들어오셨습니다. 원래 있지 않았나? 버거야? 버거야? 어? 그래, 눈팅해. 어? 카치바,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잘 가라니. 좀 정 떨어져. 하지마. 뭐? 야, 포카치! 잘 가라고 해놓고선 뭐? 애끼 안 이쁘다고? 내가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. 실망이야. 아, 그래? 이제 괜찮아졌을 거야. 내가 거꾸로 알아듣는 병이 걸리면 거꾸로 알아듣는다는 걸 알면 그 병이 풀리거든. 아, 미안해. 어, 응! 이제 잘 보이니? 아, 실감 끌게.